요셉과 야곱의 여정이죠. 오늘 이 요셉과 이 야곱의 어떻게 보면 인생인데 여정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우리 남은 여정을 어떻게 갈 것인가 한번 나를 점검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인생 그 말년이 있잖아요. 인생 말년에 참 고백이 중요한 것 같아요. 고백. 오늘 야곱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늘 구절에 있는 말씀처럼 나는 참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말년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어떤 우리가 고백을 해야 되겠나 한번 좀 깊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50장 20절을 찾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예, 이게 요셉의 말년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요셉은 어떤 후회하는 그런 고백이 아니었고 그런 삶이 아니었고요. 형들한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했지만 하나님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우리 렘넌트의 고백이 되길 바라고 우리 여러분들의 고백이 요셉과 같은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이라고 하는 시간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잖아요. No time이라고 그랬잖아요. 오늘의 시간을 최고로 만들어라. 물론 하나님의 시간표는 옵니다만은 지금이라는 시간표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또 우리 또 미래가 중요하잖아요.
우리 미래에, 특별히 우리 말년에, 우리 인생 말년에 우리가 어떤 고백을 할 수 있을까? 한번 렘넌트들한테는 좀 먼 시간이지만 그래도 한번 좀 오늘 이 요셉과 야곱의 여정을 비교하면서 좀 나를 점검하는 그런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야곱의 인생 여정이죠. 야곱의 인생 여정. 어떤 여정이었냐? 창세기 12장 2절 3절을 찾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분명히 이 야곱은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 부르셨고요. 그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 여기 보니까 감히 10절에 얻어먹으러 온 주제에 바로 왕을, 그 시대 강대국이었거든요. 강대국 왕 바로를 축복하는 거 보니까 그게 진짜 야곱의 정체성입니다. 이런 축복을 가진 자예요. 복의 근원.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축복을 가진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너로 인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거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 대전과 중부권과 민족과 세계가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축복을 가진 자라니까. 분명히 오늘 야곱이 하는 행동을 보니까 알았던 것 같아요. 어마어마한 축복을 가진 자라는 것을 본인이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게 진짜 야곱의 정체성이었죠. 근데 그의 삶은요, 고난의 연속이었다. 왜 고난의 연속입니까? 그는요, 끊임없이 인본주의 썼잖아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될 건데 이 엄청난 축복을 받은 자로서 인본주의 쓰는 바람에 끊임없이 고난 가운데 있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야곱의 여정 아닙니까? 오늘 고백하잖아요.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단 말이지. 그러면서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는 말 속에는 많은 시간을 낭비했단 말 아닙니까? 우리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살아가는 게 아니라 10대는 살아가는 거지만 이제 20살 중반이 지나면 사라져가는 거라고, 죽어가는 거라고, 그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불신자들이야 사라져가는 거지, 그 인생이요. 어떻게 보면은 일생 아닙니까? <clears throat> 한 번뿐인 우리 생인데 시간을 낭비하면 되겠어요? 근데요, 야곱 보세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합니까? 그러면서 그는 험악한 세월을 살았다. 오늘 여기 9절에 고백을 하는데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끊임없이 경쟁하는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경쟁. 속이고 속는 삶을 산 거 있죠. 얼마나 피곤했겠습니까? 그 인생이. 우리가 경쟁한다고 됩니까? 피곤한 삶을 살았다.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았다고 그랬거든요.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나그네란 말은 외로움과 피곤한 삶을 가리키거든요. 안식이 없는 삶입니다. 우리의 여정이 그런 삶이 되면 되겠어요? 그렇다면 요셉의 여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여정이라기보다는 인생 여정이란 말을 쓰고 싶더라고요. 요셉은 어떤 그 여정을 살았죠? 창세기 39장 2절을 찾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아멘.
그는 비록 노예였지만, 누명을 쓰고 감옥 갔지만, 또 높은 자리에 그는 있었지만 교만하지 않고 눌리지 않고요. 항상 임마누엘 누렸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축복을 누렸다니까요. 여러분의 여정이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었다. 그러므로 그에게도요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그렇잖아요. 형들한테 죽임 당할 뻔하다가 노예로 팔렸죠. 노예 생활을 했죠. 누명 쓰고 감옥 갔죠. 또 술 맡은 그 관원장이 요셉을 잊었더라 그랬잖아요. 그것도 2년 동안, 몇 개월 동안 잊었던 게 아니라 2년 동안.
분명히 그러나 야곱이 당한 고난하고는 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는 이런 고난 가운데서 형통했다 그랬거든요. <clears throat> 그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됐다는 말이거든요. 감옥 가도 괜찮았고 노예로 팔려도 괜찮아. 진짜 임마누엘 누린 사람은 이런 자유함이 있습니다. 뭔가 답답하고 뭔가 막 스트레스 받고 힘들고 누가 원망 나오고 이거는 임마누엘 못 누릴 근처도 못 간 거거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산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형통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이 그랬다니까. 그것도 불신자인 보디발이 보고 알 정도로, 누구 보라고 하는 삶을 산 건 아니지만 불신자가 보고 알 정도로 정말 임마누엘 누렸다니까. 진짜 누린 거지. 이 야곱이 당했던 그런 고난과는 완전 질적으로 다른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게 문제가 되지 않았죠. 왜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렸기 때문에. 그리고 요셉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예? 요셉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보디발 집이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싸우지 않고도 여러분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요셉이 이 야곱처럼 막 경쟁하고 속이고 속고 한 그런 삶이 없었잖아요. 그는 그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삶 서밋의 응답을 받은 거 있죠. 우리 렘넌트들 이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삶 서밋의 응답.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서밋이 되니까 기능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노예로 일할 때나 감옥 가서 일할 때나 간수장이 다 맡길 정도로 그 기능의 역사가 일어났다니까. 거기에다가 총리가 됐잖아요. 전혀 싸우지 않고도 그 시대를 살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렘넌트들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정말 성령 충만하면 여러분 학업에 증거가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누구하고 경쟁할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굉장한 힘이 생기게 돼 있다니까. 그러면서 창세기 12장 2절 3절 여러분 찾습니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아멘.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찾아 읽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언약 성취의 증인이었습니다. 보십시오. 보디발 집이 복을 받았잖아요. 요셉 때문에 밭에 있는 곡식까지 복을 받았다 그랬어요. 요셉 때문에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았어요. 그렇죠. 아니, 총리가 돼서 그 시대를 살렸잖아요. 그 시대에 많은 사람들을 복을 받게 했다니까. 아니, 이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언약 성취 증인이었다니까. 요셉은요. 그런 여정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복을 받고 여러분 때문에 가문이 복을 받고 교회가 복을 받고 그런 요셉과 같은 여러분 복의 근원이라고 하는 언약 성취 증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냐? 우리는 어떤 여정을 걸어야 되겠냐? 우리 인생은 말년에 뭐라고 우리는 고백을 해야 되겠냐? 야곱과 같은 고백 어떻게 여러분 하고 싶습니까? 내가 죽도록 고생했다. 참 인생 너무 힘들었다. 이렇게 고백할 겁니까? 아니면 요셉과 같은 고백을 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요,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기도 24시 아닙니까? 기도 24시. 성령 충만. 정말 하나님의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날마다 일마다 시간마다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성령 충만. 그러면요, 여러분 절대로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은. 에베소 5장 16절 18절을 찾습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아멘. 바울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세월을 아껴라라고 말씀하면서 술 취하지 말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받으면 시간 낭비하지 않습니다. 삶의 규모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생각대로 살면요, 분주하기만 하지 되는 일은 없어요. 인생이 막 이게 규모가 없어지는 겁니다. 성령 인도를 받으면 아무리 일이 많아도요, 규모가 있고요, 그렇게 힘들지 않게 일이 진행이 됩니다. 진짜로. 옆에 있는 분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받읍시다. 그 술 취하면 얼마나 많은 시간을 낭비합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은 이 고난이요, 축복이 됩니다. 왜 고난이 축복입니까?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의 방법이라 그랬잖아요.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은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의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지난주 강단 아닙니까? 모든 것이 응답이라고. 낙심하거나 우리는 들뜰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삶이 세계복음화 언약 성취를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니까요. 일이 잘 안 풀린다고 낙심할 것도 없어요. 너무 잘 된다고 우리는 들뜰 필요도 없단 말입니다. 왜냐? 그게 다 세계복음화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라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절대 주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란 말이죠. 근데 그게 잘 인정이 잘 안 되지. 사람 막 원망하게 되고 환경을 탓하게 되죠. 그러면 그만큼 손해입니다, 우리는. 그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고난과 문제가 다 축복이라니까요. 빌립보서 4장 11절에서 13절을 찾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길 바랍니다. 그 어떤 것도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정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그 어떤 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유할 수 있다는 거죠. 배고픔도 괜찮고 배불러도 괜찮고 안 돼도 되고 돼도 괜찮고 건강해도 괜찮고 건강을 잃어버려도 그것도 은혜라는 겁니다.
시편 23편 1절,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구절인데 한번 찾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가장 어려울 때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렘넌트가 이런 고백할 수 있다면 세상을 정복합니다, 진짜. 아무리 가정이 어렵고 형편이 어렵다 할지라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다윗과 같은 고백할 수 있다면 그런 렘넌트는 세상을 살릴 겁니다, 진짜. 우리 여정, 이런 여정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요, 우리 여정은요, 살리는 여정이 돼요. 사람을 살리는 여정. 이게 최고의 경쟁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정말 우리가 전도자라면 여러분, 내가 정말 복음 증거하는 일에 어떤 형태로든 쓰임을 받고 있다면 그 누구도 나를 못 이깁니다. 우리 렘넌트를 못 이겨요. 그렇다고 공부하지 마라, 그런 말은 아니지만 공부 열심히 하고 준비 잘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한 경쟁 시대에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오산입니다. 또 치고 올라와, 또 치고 올라오고요. 아니, 뭐 굉장한 대학을 나오고 대기업을 나오고 아주 그 뭡니까? 대기업에 들어가서 잘 나가던 사람이 일찍 은퇴를 했더라고. 왜 그렇게 실력 있고 그런 분이 왜 이렇게 일찍 은퇴를 했냐 그랬더니 은퇴한 게 아니라 잘렸대요. 밀렸대요. 그 어린 사람, 젊은이들이요, 너무 똑똑한 사람, 실력 있는 사람이 막 치고 올라오니까 자기 그냥 잘렸대. 그런 무한 경쟁 시대에, 4차 산업 시대에, 일자리가 없어진 시대에, 로봇이 다 대체하는 시대에, 그러나 여러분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그런 그 누구도 경쟁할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올라가려면 전도자가 되라. 정말입니다. 최고의 경쟁, 사람 살리는 자리에 있으면 됩니다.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살리는 일이, 다시 한번 살리는 일이 최고의 경쟁력이다. 렘넌트들 기억하세요. 정말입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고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것 가지고 세상 나가서 경쟁 안 돼요, 여러분. 전도자가 되면 하나님이 가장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진짜. 아니 죽어 마땅할 히브리인 이 모세가요, 어떻게 왕실에 들어가가지고 그 시대 지도자가 됩니까? 백성 살려야 되니까. 살리는 일을 해야 되니까 하나님이 최고로 높이신. 요셉 보세요. 그렇잖아요. 아니 노예로 팔려간 주제에 어떻게 총리가 됩니까? 그 시대를 살려야 되니까 전도 때문에 하나님 높이신. 내 말이 맞잖아요. 다윗 보세요. 그는 성전 놓고 평생을 기도했잖아요. 성전. 자기가 건축은 못했지만 성전 건축을 놓고 끊임없이. 그 건물이 중요한 겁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성전에서 일어날 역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세계 살리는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백성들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될 책임이 왕에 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한마디로 말하면 살리는 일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을 최고로 높이신 겁니다. 렘넌트를 잘 알아들어야 돼. 내가 어떻게 해갖고 계획 짜가지고 내가 성공해야지. 그거 좋습니다만은 그래 본들 밀려요. 다른 사람한테. 똑똑한 사람 천지입니다. 로봇한테 밀리고요. 일자리 없고요. 다 그래요. 진짜 오직 예수, 내가 오직 전도, 선교, 사람 살리겠다. 이 답을 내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최고로 높이실 것입니다. 왜 아멘 안 해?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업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좀 형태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내가 진짜 산업의 업에 성공을 해서 뭐 또 업에서 내 일을 하다 만난 사람도 전도도 해야 되겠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돈 벌어서 교회를 살리겠다. 우리 후대를 살리겠다. 진짜 전도자를 돕겠다. 이런 분, 그 세계 복음화입니다. 우리의 여정이 살리는 그런 여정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이 살리는 사람 살리는 삶이 돼야지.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야곱처럼 후회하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내가 험악한 세월을 살았어. 내가 처음부터 엄청난 축복을 받았는데 내 정체성은 바로 복의 근원인데 속고 속이느라고 많은 세월을 낭비했어. 이런 후회하는 우리의 말년이 되면 안 되잖아요. 저는 많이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보면 렘넌트보다 제가 사는 날이 많지 않잖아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 야곱과 같은 고백을 하면 곤란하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7절 8절 찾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멘. 로마의 감옥에서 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는 순교하기 직전에 그 말년에 한 고백이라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쳤다. 나는 믿음을 지켰다. 그래서 나를 위하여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놓고 기다리시고 계시다 말이죠. 이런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바울과 같은 그런 고백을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셉과 같이 형들이 나를 파는 게 아니라 이 땅을 살리려고 하나님 나를 앞서 보내셨습니다. 아니, 아버지 야곱이 죽으니까 형들이 또 두려워하는 거예요. 아버지 살아있을 때는 우리를 봐줬지만 요셉이 아버지 돌아가시면 우리를 또 죽일 거 아니냐. 죽이려다가 팔아버렸는데 저 형들이 가만두겠냐. 걱정하고 막 그런 걸 보고 요셉이 울었다 그랬어요. 그런 말 듣고 슬퍼서 울었어요. 요셉이 꿈에도 그런 생각 안 했거든. 아버지가 죽으면 형들을 내가 원수로 갚겠다 이런 생각 안 했거든. 근데 형들이 그런 말 하는 걸 듣고 울었어요. 절대 아닌데. 사람 살리라고 하나님이 나를 앞서 보내신 건데. 이게 요셉의 말년의 고백이라니까.
우리는 여전히 나를 불편하게 한 사람을 기억하겠죠. 나에게 해가 됐던 사람을 기억하겠죠. 죽을 때까지. <laughs> 아니, 요셉과 같은 고백은커녕 우리는 뭔가 마음에 뭔가 아픔을 가지고 혹시 하나님 부름을 받지 않을는지 모르겠어요. 요셉은 그게 아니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 야곱과 요셉의 인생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인생 여정을 살아야 되겠는지, 이 길을 가야 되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우리가 이 요셉과 같은 그런 우리의 인생 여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년에 요셉과 같은 고백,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가장 복된 자리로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정말 진정한 참된 절대적인 감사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야곱과 같은 여정을 걷지 않고 요셉과 같은 인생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서밋의 응답 속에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우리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